하나님에 관한 교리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이며 어떤 존재이며 자신의 뜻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교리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이름들, 속성들, 역사들은 물론 성경을 토대로 구체적인 역사적 정황 속에서 고백되고 적용된 기독교 신앙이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와 그의 본체에 대한 이해를 포괄합니다. 모든 기독교 신학의 토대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신학이라는 말은 신, 즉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에 대한 말이라는 뜻입니다. 신을 뜻하는 테오스와 말을 뜻하는 로고스가 합해져서 된 말이 신학입니다. 신에 대한 말, 신에 대해서 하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이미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을 신론이라고도 합니다. 말인즉슨 하나님의 본성과 존재와 속성, 그리고 영원전부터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계시는 영원하신 삼위 하나님 자신에 대한 교리만이 신학에 합당한 주제라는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가르침 말고도 신학이 다루는 다른 주제들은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가르침의 확장과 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에 비추어 신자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주제들을 신학적으로 말하고 적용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학의 하나님 중심성을 볼 수 있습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또 주에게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거듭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모여 사는 것은 이런 하나님을 알기 위함입니다. 이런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노래하기 위함입니다.
신학하기 위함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신학을 신학교에서나 하는 학자들이나 목사들의 전유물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엄밀히 말해 신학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든 각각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부터 시작해 영원토록 누릴 하나님에 대한 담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한 자의적으로나 임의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 모든 만물과 역사와 영원에 대해 이야기하신 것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계시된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것과 화합함으로 하나님을 맛보아 누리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이런 사실을 생각할 때 삶의 많은 부분에 대해 말씀을 따라 다양하게 생각하고 말하되 그런 자신이 지금 다름 아닌 하나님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인식함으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경외함과 떨림으로 과연 우리의 말이 하나님이 친히 자신에 대해 계시하신 것에 부합한지 분별하는 가운데 진실하고 경외함으로 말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위는 다름 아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시편 기자가 드린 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 역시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온전치 못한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이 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모든 상황에서 서로를 세우는 데 적합하고 합당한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전치 않은 말은 한마디도 우리 입술을 통해 나오지 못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구속하사 선한 일에 힘쓰는 하나님의 친백성 삼으신 주님이 받으실 만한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는 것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참되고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과 칭찬을 받을 만해야 한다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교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친히 계시하신 성부와 성자의 영원한 관계가 자리합니다. 그리고 이 영원한 삼위일체는 다름 아닌 죄인이 성자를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구원의 실체입니다. 이 구원으로 말미암아 성자 예수를 통해 성령 안에서 삼위 하나님의 연합과 일치에 참여하는 영생의 복음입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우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이시기 때문입니다.